하나뿐인
한 남동을 위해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
맹성규 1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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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희망찬 1번 맹성규.
21대 국회에 출마하는 기호 1번 맹성규 인사드립니다. 저는 개인이 짊어질 수 없는 짐은 사회가 나눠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지역 주민과 소통하면서 지역 구석구석을 다녔습니다. 그래서 누구보다도 지역 사정을 잘 알고 있습니다. 정치는 변화입니다. 변화가 큰 국가 운영 체계를 바꾸는 변화도 있지만 지역 주민들이 필요하고 원하고 그리고 부족한 것을 채워주는 그러한 변화가 주민들에게는 진정한 변화이고 바로 정치라고 생각합니다.
기호 1번 맹성규.